조직의 그림자, 자발적 참여의 진실을 추적하다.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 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조직의 그림자, 자발적 참여의 진실을 추적하다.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이 한마디가 오늘도 꾸역꾸역 기어들어왔다. 무슨 말인지 아는가? 그들이 추구하는 일상적인 대화라는 가장 미세하게 위장한 조롱에서 시작된 것이다. 누가 봐도 자발적으로 참여한다고 스스로를 착각하는 그들은 정작 피곤하고 지친 피해자를 바라보며 상대의 무관심을 짚고 들어가려 애쓴다. 이게 바로 조직 스토킹을 하는 당신의 민낯이다. 조직 스토킹이라는 괴상한 예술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지속적인 괴롭힘의 집합체다. 이들은 마치 잘 짜여진 뮤지컬의 단역 배우들처럼 피할 수 없는 미소를 띠며 나를 감시하기 위한 준비에 올인한다. 하지만 그들의 대사 중 많은 부분이 지나치게 변형된 패턴으로 나에게 전달된다. 일상적인 대화의 맥락 속에 나쁜 말이 스며들며 순간순간 내 자신을 잃게 만들고 그들의 자극적인 속삭임에 귀를 기울이게끔 강요받는 상황을 나는 반복해 겪는다. 기억해두자. 이들 가해자들은 멀리서 나에게 대고 외치며 도망가는 또 다른 형태의 광기들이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